놀러 가지.
두산베어스의 선수단이 입장합니다. 아, 통로 쪽에 앉아 계신 분들은 좋다. 선수들과 하이파이브 하면서.
비록 좀 아쉽게 시즌을 끝냈지만 시즌 끝마친 뒤에 가을 캠프에서 정말 다른 팀보다 많은 땀을 흘렸다고 생각합니다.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년 시즌 열심히 뛸 테니까 오늘 하루 선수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내년에도 2024년에도 두산베어스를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아, 느낌 알겠죠? 느낌 알겠죠? 박치욱 도전! 하나, 둘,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진짜? 아니죠? 뒤에 무대 조심하세요. 거기서만 볼 수 있는 거잖아. 아니, 화면은 안 나올 거야. 아, 길어요? 아, 하는데 길어요. 아, 좋아, 정철! 잘한다, 잘한다! 이야! 정철환이 하나 이고 있어! 아, 잘 돌립니다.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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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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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스코! 아, 디스코! 아, 찔러! 아, 찔러! 아, 디스코! 디스코! 하트! 하트! 최강팀의 김재훈! 뒤쪽에서 기다려주시고, 뒤쪽에 선수 기다려주시고, 4명만 앉아주세요. 4명. 좋아요. 좋아요. 1, 2, 3, 4.
아, 좋아. 소리 나오게. 아, 좋아.
안녕하십니까, 투수 김태환입니다. 꼭 필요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수 류현진입니다. 양의지 선배님 같은 두산베어스의 안방마님이 되겠습니다.
들을 위해서 특별히 정말 없는 시간 짬을 내서 준비를 했는데 와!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오케이.
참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게 없는 걸. 하지만 이 모자라도 가진 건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오케이. 따라라라라라. 이 전화번호. 이 전화번호.
모르겠어.
한 번만 더 이기면 허경민 선수는 사랑합니다라고 적었어요. 또 하트도 담아줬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보호대, 자, 사인 담아서 25번 양의지 선수의 팬 넘버가 적혀져 있는 마크가 되어 있는 거. 곽빈 선수는 유니폼에 사인을 담아줬고요. 최승용 선수가 국가대표 모자 아니에요? 이거? 와, 유니폼은 두산 유니폼. 예, 모자가 국가대표.
헤이! 헤이! 오, 역시 우리 두산베어스 팬 역시 멋있어요. 다시 두산.
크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나가니까 잘 보시고 정답이 우리 8, 7, 6, 5, 4 청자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옮겨주세요. 이동해주세요.
자, 카운트합니다. 14시즌 중앙석 시즌권 2매를 정수빈께
아, 드디어 끝났다.
끝으로 팬분들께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팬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그 중앙 길로 선수들이 퇴장. 고맙습니다. 손 좀 들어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선수단이 팬 여러분들과 인사 나눌 때 중간에 어린 친구들 안전하게 보호해 주세요. 자, 그리고 촬영하는 팬분들이 많으니까 선수들 눈 가득 담아서 팬분들께 인사해 주세요.
습니다. 아야. 응, 리치 가져가. 요거는 저는 돗자리 안 가져가서 그냥 요거를 썼긴 한데, 아니, 이거 주는 건지 모르고 있다가 친구한테 카톡하니까 이거 입장할 때 앞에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챙겨다가 저에게 줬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년 직관 다닐 때 여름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서 안 풀었는데. 일단 원가는 9만원. 요거는 아무튼 이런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언니 잠깐만 쓸게.
할인하더라고요. 아, 잠깐만, 언니 한 번만 기다려. 그치, 기다려. 요. 아, 언니 잠깐. 입장할 때 요 타올, 요 돗자리 1인용 깔개, 그리고 야, 카페 안 돼. 아! 그리고 요 카페까지 세 가지를 주시고 그 옆에 있었나봐요. 이 깃발이 다 있는데 나만 없었어. 그 신인 선수들이 All For You 부르는데 너무 웃겼어요. 행사 자체는 그렇게 막 와, 너무 재밌다 이러지 않았어요. 너무 춥고 가만히 앉아있기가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선수들한테 사인 받고 사진 찍고 하는 게 재밌었다. 그냥 빨리 시즌이나 개막해줬으면 좋겠다. 이상 끝.